안녕하세요. 호기심 엄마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제품은 23년 7월 베스킨라빈스예요. 제일 먼저 라이언 망고 마카롱. 지금 요게 애플 망고하고 망고 아이스크림도 들어가고 부드러운 이게 하얀색이 카이막 맛 아이스크림에 달콤한 마카롱하고 애플 망고가 어우러진 맛이래요. <gasps> 제가 좋아하는 거 다 들어간 종합 선물 세트인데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망고 맛에 그냥 달콤한 맛만 있는 게 아니라 약간의 새콤한 맛이 좀 있어요. 아, 그게 신기한데요. 안 그러면 이렇게 달기만 하고 약간 텁텁할 수가 있는데 되게 상큼해요. 아직 마카롱은 못 먹어봤어요. 마카롱하고 망고도 들어가 있다는데 찐노랑 얘가 좀 새콤하니까 아, 이게 새콤달콤을 얘가 맡고 있구나. 얘가 새콤한 맛이에요. 애플 망고는 어디 있는 걸까요? 제 눈에는 안 보이네요. 애플 망고가 비싸니까 아주 작게 들어가지 않았을까요? 아, 진짜 맛있다 이거는. 그다음에 두 번째 아이스노티드우유생크림. 생크림 아이스크림에 핑크 옐로우 커스터드 리본하고 브레드 큐브가 쏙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요. 먹어볼게요. 미쳤다 이 우유 아이스크림. 와, 제가 그동안 먹었던 우유 아이스크림은 왜 이렇게 달지가 않았죠? 이건 진짜 달다. 아, 이렇게 우유 아이스크림이 달면 진짜 맛있지. <gasps> 와, 우유 아이스크림이 진짜 진하게 달고 뭐 커스터드 리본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우유 맛이 환상적인데요. 이 노란색은 뭐지? 커스터드 크림 맛. 브레드는 안 보이는데 와, 이건 진짜 환상이다. 진짜 이게 너무 <laughs> 맛있는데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춘식이가 반할수박에. <laughs> 이름 너무 재밌게 잘 지은 것 같아요. 이거는 레드하고 그린 수박 소르베랑 파인 소다 샤베트에 달콤한 파인애플 다이스가 쏙쏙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수박은 베스킨에서 처음 먹어보는데 <laughs> 아, 수박 향이 진짜 난다. <laughs> 연하게 난다. 아, 얘는 샤베트예요. 샤베트. 우와, 맛있다. 아, 여기 파인애플인가 보다. 파인애플 다이스가 쏙쏙 박혀있다고 그러는데 파인애플인가 봐요. 맞아요. 생 파인애플. 와, 이거 어떡하냐? 다 맛있는데 큰일 났네. 우와, 이번 7월달 대박이다 진짜. 그 다음에 요게 청포도 샤베트예요. 상큼 달콤한 청포도 샤베트랑 소르베 청포도 과육이 쏙쏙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드디어 이제 나올 게 나온 것 같아요. 이 청포도. 그래, 베스킨에서 청포도가 한번 나와야지. 어우, 색깔 이쁜 것 좀 봐요. 와, 맛있다 청포도. 와, 이거 대박이네. 완전 새콤하고 청포도 사탕 맛. <laughs> 청포도 사탕이 샤베트라서 아직 청포도 과육은 못 먹었는데 와, 여기 약간 과육 같은 게 보이는 것 같긴 해요. 이번 달은 완전 제가 좋아하는 게 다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두툼 초콜릿 프레첼이래요. 초콜릿하고 밀크 초콜릿 아이스크림에 초코 프레첼까지 들어가 있고 진한 달콤함을 가득 담은 초콜릿 프레첼 아이스크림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만 보면 그냥 초콜릿 아이스크림인데 안에 뭔가 씹힌다.
프레첼 있다 여기. 와, 베스킨 초코 진짜 고급지다. 알고는 있었지만 프레첼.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프레첼이 아무리 딱딱하게 들어가 있다 해도 약간의 찐덕거림. 저는 그래서 더 바삭바삭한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 초콜릿은 진짜 맛있다. 와, 초코 아이스크림 진짜 찐이다 찐. 프레첼이 엄청 많이 씹혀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체리쥬빌레. 체리 과육이 쏙쏙. 마무리는 체리쥬빌레. 체리 왕건이다. 내가 베스킨을 샀구나 하고 느끼게 해주는 게 체리쥬빌레 맛. 이거를 먹어야 아, 내가 베스킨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구나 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저한테는 체리 쥬빌레가 베스킨을 상징하는 맛. 순위를 매겨볼게요. 1위 라이언 망고마카롱, 2위 청포도샤베트, 3위 춘식이가반할수박에, 4위 아이스노티드우유생크림, 5위 체리쥬빌레, 6위 두툼 초콜릿 프레첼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